집에서 집으로 가는 길이 이렇게 멀 줄은 꿈에도 몰랐고 사흘이면 간다 했는데 칠십 년이 됐습니다. 이제. <laughs>
광주광역시 북구 망향의 동산. 이곳에는 고향을 그리다 떠난 이산 가족들이 잠들어 있습니다. 한때 이천 명이 넘었던 광주 이산 가족, 현재 팔십 퍼센트가 세상을 떠났는데요. 명절이 되면 이곳을 찾는 이가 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고향을 떠나온 김성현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는 한 잔의 술과 짧은 인사로 끝내 고향에 돌아가지 못한 이들의 마음을 달래봅니다.
어르신, 여기는 어떤 일로 오셨는지.
음, 이북에 있는 동생들 생각나고 고향 생각날 때 항상 이리 옵니다. 여기 와서 여기 오면 마음이 좀 달래지고, 예, 그런 의미에서 여기 오는 거죠.
그럼 어르신 고향은 어디세요?
고향은 함경남도 정평이라는 데인데 함흥평야의 끝자락, 에, 전부 들이 상당히 넓습니다. 거기는.
해마다 쌀농사가 풍년이었던 고향. 그래서 할아버지의 마을에서는 잡곡이 훨씬 더 귀했다고 하는데요.
생일 때마다 그 뭐야 기장, 찰기장이 있어요. 노란 거. 그거 이제 한 움큼 딱 올려놓으면 그거 참 보기도 좋고 맛있어요. 그렇게 어머니가 해주던 기억이 나요. 예.
동생들이 막 부러워했겠네.
<laughs> 이제 동생들도 같이 먹죠 뭐. 어, 나눠 먹죠.
어린 시절 마을 근처 강가에서 친구들과 놀던 추억도 빼놓을 수 없다는 할아버지.
학교 갔다 오다가 모래사장에서 뛰놀고 덤블링 연습도 하고 거기서 이제 <laughs> 새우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밤에 나가서 새우도 잡고 그러고. <laughs>
고등학교 이 학년 방학, 할아버지는 친한 친구들과 마을을 벗어나 여행을 떠났는데요. 전쟁이 터지며 집으로 가는 길이 막혀버린 할아버지. 다급한 마음에 국군을 따라 남쪽으로 온 할아버지는 그렇게 가족들과 헤어졌습니다.
가족 생각 많이 나셨을 것 같아요.
특히 명절 돌아오면은 고향 생각 제일 많이 나고, 내 생일 때 되면 어머니가 해주시던 그 기장밥 생각도 나고 울기도 많이 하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는 고향 땅이라도 한번 밟아보는 게 꿈이에요.
한순간도 잊어본 적이 없는 고향. 어느 날 할아버지에게 꿈에 그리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것이 이북에서 직접 온 편지예요.
음.
이천사 년 북한의 가족들과 연락이 된 것인데요. 동생이 보낸 편지에는 오랜 세월의 흐름이 묻어났습니다.
오빠 그간 옥체 건강하십니까? 보고 싶은 형님 그리고 조카들 모두 별일 없이 무하시겠죠? 나도 이제는 손자 손녀 있는 할머니입니다. <laughs>
사흘만 있으면 돌아갈 줄 알았던 고향. 혈혈단신, 홀로 칠십 년 세월의 무게를 버텨야 했던 할아버지. 철부지 어린 여동생은 할머니가 됐고 열여덟의 어린 소년도 이제 아흔을 바라보는 백발의 노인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동생들의 사진, 남동생들. 우리 아버지 회갑 때 찍은 사진이고.
이제는 알아보기 힘들 만큼 변해버린 가족들의 모습. 사진 속 주름 가득한 부모님 얼굴에 가슴이 먹먹해지는데요. 그동안 할아버지 대신 장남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았을 동생들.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동안의 미안함과 고마움을 담아 할아버지도 동생들이 눈물로 쓴 편지에 답장을 보냅니다.
성환아, 정호가, 우리 죽기 전에 꼭 한번 만나자. 내가 불효, 불효자식이라 아버지 어머니를 모시고 성화에 네가 고생을 많이 했다. 이 형은 언제든지 너희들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제 만날 수 있는 기회만 생기면은 언제든지 만나자. 지나온 회포를 풀고 고생한 이야기, 즐겁던 이야기들을 나눠보자꾸나. 고맙다.